잠깐 삼성전자 보십니다. 어제 목요일 맞죠? 예, 목요일이 이른바 quadruple witching day. 예, 트리플이면 세 개고 쿼드러플이면 네 개잖아요. 네 개. 예, 네 가지가 만기가 된 날이에요. 예, 주식, 선물, 옵션, 그 다음에 선물과 선물 옵션, 아니, 선물과 옵션, 그 다음에 주식과 주식 선물. 예, 그 네 종목이 어제 만기되면서 만기일날 조금 충격을 줬고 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삼성전자도, 네, 이게 이제 삼성전자가 이렇게 제가 이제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지만, 어차피 요때가 리먼브로 사태 이후에, 요때 리먼브로 사태 2008년도, 예, 요때가 이제 그 당시 가격으로 한 30 한 몇만 원 됐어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양적 완화 시기 Q1, Q2 시절에 우리나라 코스피도 약진을 해가지고 요때 2012년도에 이제 고점 만들고, 그렇게 하고 4년간 거의 박스권을 형성을 했었죠. 여기간에. 예, 그리고 나서 여기부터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크게 이제 실적 호조와 함께 올려가지고 이제 지금 액분해가지고 이런데 이제 285만원인가? 예, 그게 고점이죠. 예, 그래서 지난번에도 한번 살짝 설명을 드렸지만 이게 다 찍은 거냐. 예, 삼성전자는 계속 또 성장해 갈 거라고 보는데 어쨌든 조정 단계에 지금 일단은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게 지금 이만큼 이제 보면, 예? 이만큼만 보시면, 예, 이 음봉이 팍팍 나오죠. 결국 이 정도 흐름이라면 최소한 여기 이제 A파, 이것도 기술적 흐름에 이게 A파 형태로 보실 것 같고, 요게, 예, 그리고 이 쌍고점 형태의 이 B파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C파가 시작이 된 걸로 보여요. C파가. 예, 그래서 요게 지금 이렇게 지금 한 놈의 두시기에 석삼, 너구리, 오징어 이런 식으로 해서 아마 4만원까지 올 수 있을까 했던 4만원 기술적으로 볼 때는, 예, 이 가장 이른바 박스피 탈출한 시점에부터 올렸던 폭의, 예, 50%짜리가 정확하게 39,100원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올 소지도 있어요. 이렇게 흐름으로. 그래서 제가 지난 요때부터 한 2주 전부터 이제 우리나라 6월 초부터 해가지고 전 세계 주식이 조금 이제 만기 부근에서 변동성을 보일 거다. 근데 의외로 이번 만기에 미국 증시가 위로 쳐올렸어요. 위로. 예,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고점을 형성을 했고 신고점을, S&P는 뭐, 예, 전고 최고점부터 이번에 내려왔던 2월 달에 만든 고점과, 예, 3월에 만든 저점, 그 내림폭에 거의 76.4%까지 올라갔다가 예, 올라와 있고 현재. 예, 뭐 미국은 오늘이 만기예요. 예, 만기인데 뭐 별로 뭐 그렇게 큰 건 없을 것 같고 보니까. 근데 어쨌든 신흥국들 주식은 아시다시피 예, 이제 미국의 금리 인상 정책들, 지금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여러분 금리 역전 현상인 거 아시죠? 정책금리상. 시장금리 말고 정책금리. 금리는 시장금리와 정책금리가 있어요. 근데 정책금리상 0.5% 정도가 미국이 더 금리가 높습니다. 예, 미국이 지금 이제 밴드 비율이 1.75에서 2.0. 그 다음에 점도표라는 게 있어요. 예, 미국은 연방준비위원회 이 FOMC에서 그때 이제 그 FOMC 위원들이 예, 이 plot 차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자기들이 예상금리를 찍어요. 예상금리. 그래서 이거 시계열로 예를 들면 2018년도 2018, 뭐 그다음에 2019년도, 그다음에 2020년도, 이렇게 한 3년, 아마 3년인가 5년인가 같은 이렇게 해별로 해서 1%, 뭐 2%, 그다음에 뭐 3%, 뭐 이렇게 금리 왼쪽에 ratio 차트가 있어요. 레이트 차트. 예, 여기 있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연준 위원들이 점을 찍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나는 뭐 이게 1%, 2% 만약에 뭐 3%다. 이게 4%고 나는 뭐 2019년도에는 한 2.5 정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점을 찍어. 예, 그게 한 사람이 찍는 게 아니고 연준 위원들 9명, 그 투표권 있는 9명들이 찍습니다. 거기 막 찍을 거 아니에요. 나는 뭐 2019년도에는 뭐 요렇고, 뭐 2020년도에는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자기들이 예상하는, 연준 위원들이 예상하는 점을 찍어요. 예, 여기서 이제 가운데 값, 이 평균 값을 중립금리라고 해요. 중립금리. 그 사람들이 예상하는. 그래서 2019년도에 나는 중립금리가 뭐 2.5%다. 예, 그러면 2.5%면 예를 들면 지금보다 적어도 뭐 0.25bp씩 올리면 두 번은 더 올려야 되겠다. 이게 그런 현상의 추정이 나오는 거예요. 추정이. 예, 그래서 이번에 금리 <clears throat> 저기 점도표상, 추정 점도표상, 예, 올해 나머지 기간 동안 두 번은 더 올릴 수 있다. 그래서 올해 이미 3월에 한번 올렸고, 그 다음에 지금 6월에 올렸고, 남은 기간에 두 번은 더 올릴 수 있다라는 그런 형태로 해서 점도표가 나왔고요. 그리고 시장은 이미 그런 가능성들을 미리 점을 치면서 시장 금리는 이미 90% 이상 반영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6월 달에 금리를 올릴 거란 건 뭐 이미 기정사실이었기 때문에 시장에는 이미 금리가 이미 거의 90%가 이미 반영된 상태였죠. 그런 형태로 이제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신흥국 시장들이 안 좋아요. 그게.
한참 지어야 되겠네. 이씨. 예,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쨌든 올림폭에 대한 조정을 하고 있다. 그래서 뭐 러프하게 그림 이렇게 보시면, 예, 23.6% 레벨 이렇게 거꾸로 그릴게요. 윗단 11.4% 레벨, 윗단 11.4%, 우리가 흔히 말하는 886짜리. 네, 여기 886이 안 써있으니까 한번 살짝 써보면, 네, 윗단 11.4% 레벨, 여기에서 이제 다중고점을 형성하고, 네, 형성하고 이제 아래로 내려온 게, 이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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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1, 2, 3, 4, 5 형태로 해서 아마 일단은 여기 43,000원 부근에서는 일단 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큰 반등을 못하고 뭐 이렇게 sideway가 돼버리면, 만약에 그러면 한 파동을 더 낼 공산이 있는 거죠. 그건 이제 시장의 어떤 위치에 따라 틀리죠. 그래서 삼성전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절대로 여기 액분하고 나서 액면 분할은 단기적으로는 예, 그 호재, 아니 악재, 중기적으로는, 중장기적으로는 호재다. 액분은 기본적으로. 그것도 이제 성장하는 기업 얘기예요. 이게 삼성전자 같이 이제, 예, 비교적 저평가가 돼 있고 성장성이 큰 회사들. 물론 삼성전자가 앞으로도 지금 같은 추세로 성장을 거듭할지는 그건 모릅니다, 여러분. 그건 저도 뭐 그 분야에 대해서 아주 스페셜리스트가 아니다 보니까, 네, 또 여러 가지 경기 변수에다가 뭐 대외 변수도 많고, 다만 반도체 경기가 지금 뭐 오늘도 저기 그 무역협회 어디서 그 한국은행에서 나온 보고서 보시면, 우리나라의 상장 기업들 중에 대기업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른바 영업이익률을 따져봤을 때, 영업이익률, 매출액 대비 이익률, 이른바 매출 총이익을 봤을 때, 예, 평균이 7. 몇 프로래요. 근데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둘 빼면 5%대로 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반도체 경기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그동안 상승세를 해왔던 거예요. 예? 근데 애플 같은 경우도, 다음 분기 또 다다음 분기, 예를 미리 여러분 아시다시피 대기업들은 미리미리 어떤 그 부품 수요에 대해서, 예를 들면 애플 아이폰에 대해서 뭐 차기 모델에 대해서 미리미리 발주를 하잖아요. 부품들. 근데 애플 같은 경우도 발주, 다음 분기 발주가, 예, 거의 10%가량 줄었대요. 발주가. 예, 그렇다는 얘기는 이른바 이 수요 예측, forecasting을 하는 데 있어서, 다음 분기에는 좀 약할 것 같아. 예를 들면 매출이 성장세가 떨어질 것 같아. 그러니까 10% 가까이를 그 부품을 발주를 줄인 거예요. 왜냐하면 발주를 이빠이 해놓으면 잘못하면 재고로 남아버리고, 예, 그 다음에 소진이 안 돼버리면 그 잘못하면 불용재가 돼버려요. 불용재. 예, 공공기관은 못 쓰는 자재를 불용재라고 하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발주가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그 가을까지는 증권시장 안 좋을 거다. 금리 정책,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런 그 수요 곡선들, 이런 것들이 맞아 떨어지지 않아 가지고, 그리고 조정을 할 때가 됐어요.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지나치게 올랐다. 그 이미 어떤 그 뭐랄까 체력이 약한 나라들 이미 뭐 어디 아르헨티나 IMF에 구제금융 신청했고요. 예, 아시다시피. 그리고 어디야 브라질도 금리가 엄청나게 올랐고, 그 다음에 통화 가치가 폭락했고요. 그 다음에 터키는 이미 뭐 아수라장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그런 이미 체력이 약한 신흥국들은 이미 저기 뭐야 고통을 겪고 있죠. 그래 맞아요. 예. 예전에 저는 LG 거 쓰고 있는데 LG V20하고 LG V30하고 뭐가 달라졌지? 별로 차이 못 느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예, 별로 큰 뭐가 없습니다. 예. 삼성전자 하여튼 뭐 여러분들 잘 기다려서, 삼성전자만큼은 뭐 우리나라 대표주고 전세계 글로벌 대표주 아닙니까? 예, 그런데 저평가됐던 주식이니까, 예, 이렇게 확장값을 보면, 만약 확장값으로 보면, 만약에 127% 확장값으로 빠진다. 만약에 이렇게, 네, 이렇게 보면 41,000원이에요. 40,800원. 네, 근데 그 정도 오면, 네, 충분히 뭐 사서 단기적이 됐든 뭐가 됐든, 네, 10% 정도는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비트코인도 하고 뭐도 하고 하는데, 예, 삼성전자 그 자리에 오면 꼭 놓치지 말자고요. 예. 그때쯤 되면 제가 다시 또 알려드릴게요. 삼성전자.